조심하세요.
1억 원이 훌쩍 넘는 고급 외제차를 렌트해가는 손님에게 정중하게 인사를 건네는데요. 그런데 이후 이 차는 홀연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차 한 대만 사라진 게 아니었습니다. 전국 각지에 있는 렌터카 업체에서 이거랑 비슷한 일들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렌터카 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여러분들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자, 차를 빌려줬어. 그런데 그 차가 갑자기 뿅 하고 사라졌네?
막 팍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 최근에 이제 있었는데 렌터카에서 차를 빌려간 사람이 차를 돌려주지 않는 일들이 발생했는데 이게 전국에 있는 많은 렌터카 업체에서 비슷한 일이 반복됐다는 거예요. 그 피해 건수가 한 70여 건 정도가 되는데 실제로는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로 또 이 도난됐다고 할 수 있는 차량이 고가의 외제차 아니면 국내 차 중에서 비싼 거 이런 차들만 사라지기 때문에 피해 금액이 최소 억대 이상의 피해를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도난 차량 신고가 좀 어려운 게 렌트 계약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좀 못한다라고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도대체 저 큰 차들을, 저 비싼 차들을 무슨 방법으로 훔쳤을까 싶은데요. 아주 치밀했습니다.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베테랑 기술자. 자, 무슨 얘기인지 피해 업체 대표한테 직접 들어보시죠.
GPS 이제 그러니까 밤에 잠든 시간에 이게 6시, 정확히 6시 4분에 시동을 켜갖고 저희가 다 그게 뜨거든요, 핸드폰에.
네. 네. 네.
그러고 바로 GPS 탈거하는데 5분 만에 탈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보통 기술자가 아니에요. 그 얘네들이 탈거하는 기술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작업을 하니까 제가 이제 본 게 25분인가 봐갖고 112 신고해서 현장에 갔더니 없대요.
아, 네.
차가 아무리 뒤져봐도.
네.
트럭에다가 컨테이너 싣고 와서 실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일반 번호판을 갖고 와서 번호판에서 바로 붙여놓고 GPS 탈거할 수도 있거든요.
야, 이거 예전에 영화 베테랑에서 좀 본 것 같다, 이거. 그렇죠?
네, 제보자에 따르면 렌터카 차량에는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서 차 내부에 위치 추적기를 설치해 놓는다고 합니다. 이 절도범들이 이걸 가장 먼저 노린다고 하는데요. 제보자가 전한 도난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 반납 시간을 몇 시간 앞두고 갑자기 이 GPS 신호가 끊기는데 이 시간대도 좀 늦은 시간이어서 모두가 잠든 시간대라고 합니다. 제보에 따르면 차량 위치가 들키면 안 되니까 GPS를 떼어내기 전에 이 GPS 교란 장치를 이용해서 차량 위치 정보를 전달하지 못하게 막는다고 하고요. 그러고 나서 기술자를 동원을 해서 차량 내장재까지 뜯어내고 나서 GPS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그러고서는 차량 번호판을 다른 번호판으로 바꾸고 빼돌리는 수법이라고 합니다. 이 피해 차량을 보면요. 내장재도 다 찢겨 있고 차량에서는 GPS 위치 교란기와 GPS를 뜯어내는 부품들도 나왔었다고 합니다.
이야, 야, 이 GPS를 잘도 찾아내고 그걸 또 뽑아버리는 걸 보니까 뭔가 좀 아는 선수 느낌이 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훔친 차들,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도대체 이게 어디로 사라지는 걸까? 이어서 들어보시죠.
소나타랑 K5 총 3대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 차를 분실하셨을 때 신고를 하고 경찰에 신고를 하고 같이 CCTV도 보고 세관에서 어떤 차에 뭐 들어갔는지 CCTV 확인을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다음날 갑자기 전화가 와서 아, 이미 이거 키르기스스탄으로 떠났다.
네네네, 세대. 네.
그 당일날 훔쳐간 당일날 바로 그냥 컨테이너에 실어서 바로 그 다음 새벽에 뛰어버린 거예요.
음.
키르기스스탄에 이미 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팀장님 진짜 이거 영화 베테랑 맞네요. 거기서도 중고차 팔았다가 그거 다시 회수해가지고 번호판 바꾸고 지금 무슨 일련 번호 같은 거 위조해가지고 러시아 같은 데로 보내잖아요.
영화를 제대로 봤습니다. 이 전문가들의 소행은 맞는데 이 제보자가 이제 렌트카 업체죠. 도난 신고를 경찰에 했고 또 해외로 빠져나가니까 세관을 통해서 CCTV를 봤어요. 확인을 했는데 다음 날 보니까 그 차가 이미 키르기스스탄, 중앙아시아 쪽으로 이게 떠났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차들을 훔쳐가지고 해외로 실어 보내면은 이 차를 찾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번호판을 다른 거 붙여서 그러면은 이게 완전 범죄를 꿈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새벽에 작업을 해가지고 중앙아시아 쪽으로 보내가지고 차를 몰래 없애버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렌트카 업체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또 있냐 뭐냐면 이 렌트카 업체들을 확인해 보니까 밀수출 조직들을 보니까 외국인도 껴있더라. 그러니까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이 밀수출에 가담을 해가지고 외국으로 빼돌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런 조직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직을 좀 철저하게 수사해가지고 일망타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저기 업자들한테 차를 넘기려면 렌터카 업체에서 차를 빌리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네.
누가 그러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밀수출 집단이 렌트 명의자를 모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SNS 같은 데 보면은 고액 알바 구합니다. 고수익 알바 구합니다. 꿀알바예요. 막 이런 다수의 글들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렌트카를 빌려줄 사람을 찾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타겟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냐면 바로 저신용자들입니다. 돈이 너무 필요한 사람들. 어떻게 해서든지 렌트카를 구해오게 하고요. 그러면 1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를 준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는 무슨 차량을 가져오고 어떤 옵션의 차량을 빌려라 라고 구체적으로 얘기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혹시라도 이거 좀 늦게 반납하게 돼서 연체료가 나와도 그 연체료 다 우리가 낼 거다라고 꼬신다고 합니다.
야, 그러면 저 명의 빌려준 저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뭐 원인 제공자이긴 하지만 또 다른 피해자이기도 한 거잖아요.
근데 렌터카 업체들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본인 명의로 차를 빌린 사람들이 법적 책임을 다 뒤집어 써야 되니까 이 사람들도 피해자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들의 수법을 보니까 좀 한피였을 것 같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본인 명의로 차를 빌린 사람들이 차가 없어지면 경찰서를 찾아서 나도 속은 거라고 자수를 했다고 합니다. 아는 형한테 차를 빌려준 건데 잠적해서 나도 피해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분실 신고에 서류가 필요하다면서 차량 번호판 교환할 때 쓰는 서류, 렌터카 법인 인감 증명서 등을 요구를 했었다고 합니다. 렌터카 업체들은 이미 범죄라는 걸 인지한 상태에서 차를 빌린 걸로 생각을 했고 고소를 하기도 했습니다. 렌터카 업체에 따르면 경찰도 이들이 모두 한패인 것 같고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이미 동종 전과가 있는 사람들도 상당수 있다고 합니다.
자, 뭐가 됐든 제일 피해자는 이 렌터카 업체잖아요. 렌터카 업체 이 직원분들이 직접 발벗고 나서서 그놈들 잡겠다고 나섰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그 차량을 찾으러 이제 그 저희 렌트카 직원 다른 렌트카 회사의 직원들이 이제 돌아다닌다고 들으셨잖아요.
네네.
네, 그걸 찾다가 이제 어디 수출단지 근처에서 공터에 이렇게 번호판이 막 다 띄어져 있는 차들을 보고 이제 찍은 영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사람이 있었으면 오히려 경찰을 불러가지고 저희가 잡으려고 했었을 텐데 기다려도 아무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그냥 사진만 찍고 이렇게 영상 찍고 이런 공터 쪽은 웬만하면 또 CCTV가 없기도 하고 어두우면 있다 해도 잘 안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현장을 딱 잡았네요.
네, 현장을 잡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있는 곳을 찾은 거죠. 가서 보니까 자동차들이 이렇게 있고 번호판은 다 떼어져 있고 번호판은 따로 모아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잡을 수가 없었고 이 렌터카 직원들도 봤을 때 우리 차가 아니고 사람도 없는데 그렇다고 막 이 차 뭐 버려진 차 같습니다. 도난당한 차 같습니다. 이렇게 좀 신고하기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진만 찍고 그냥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는 이런 것들로 이제 신고를 해도 경찰들이 사건 접수를 받아주지도 않았대요. 왜냐하면 아니 도리어 당신들이 아니라 이 차를 빌린 사람들이 피해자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게 워낙에 이제 다발적으로 많이 일어나니까 지금은 경찰도 아 이거 조직범죄구나라고 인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아우, 정말 사방이 사기꾼입니다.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구독이 사건 반장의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